그 특수본 때 혐의, 그 다음에 특검 때 받은 혐의, 이게 13개거든요.
예.
주로 어떤 게 있고 이게 두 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이제 <laughs> 13개나 되다 보니까 저도 일일이 나열을 해도 어렵긴 합니다만, 이제 특검에서 새롭게 밝혀진 부분은 블랙리스트와 관련한 부분이 일단 권한남용이 되는 것, 직권남용이 되는 것이고요.
예. 직권남용이, 예.
그 다음에 의료법 위반을 또 특검에서 밝혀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삼성에 대해서 이게 삼성으로부터 재단 출연금을 받은 것 더하기 최순실을 지원하게 한 부분도 뇌물로 받습니다.
아하.
그 부분이 5개가 특검에서 새롭게 밝혀진 부분이고요.
예.
그 이전에는 이제 주로 KT와 미르스포츠 관련해서 재단 출연금을 받은 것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인사청탁 부분 있지 않습니까?
예.
인사권을 남용을 해서 쫓아낸 부분도 있고, 새롭게 또 사기업의 인사권을 남용을 해서 그 자리에 앉도록 한 부분도 있고, 최순실 씨 정유라의 그 친구 아버지 도와주느라고, 그다음에
예.
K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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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퍼레이션.
코퍼레이션.
코퍼레이션 쪽에 도와준 것도 있고, 광고회사 관련해서 광고회사 자리에 앉혔던 것도 있고, 광고회사 강탈하려
수주를 따내는 것도.
네.
수주를 따내는 것도 있고, 광고회사 통째로 뺏으려고 한 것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 이제 제일 큰 건 삼성에 관한 뇌물입니다. 이거는 뇌물 액수가 특검에서 본 게 440억이에요.
433억이죠.
예, 그러면 특가법이 적용이 돼서 법정형이 10년 이상 무기징역까지 가능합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거 다른 것들을 따져볼 여지도 없이 그렇게 많아지는 거고, 두 번째는 그러면 삼성은 그러면 뇌물을 준 걸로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이 돼 있는데, 이전에 검찰에서는 이거를 직권남용으로 봤기 때문에 피해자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최순실 씨가 삼성을 강요해서
그렇죠. 마지못해 줬다.
마지못해 주는 자기들은 피해자다 해서 강요죄로 최순실 씨를 기소를 했는데 특검에서는 무슨 얘기냐?
피해자다. 예.
후계 승계 대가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뇌물죄다.
대가 관계가 있다. 예, 합병도 있었고 지주회사 설립도 있었고 뇌물죄로 봤는데
그때 뇌물죄는 직접 뇌물죄만 받나요? 제3자 뇌물죄 같이 섞여 있었나?
두 개로 나눠줍니다. 뭐냐면 재단에 출연한 부분은 제3자 뇌물죄예요. 재단에 냈기 때문에 재단에 냈지만 대가 관계도 있었고 청탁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서 결국에는 뇌물이라는 거고, 최순실 씨를 직접적으로 지원해준 독일에서 계약한 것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최순실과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경제공동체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준 거나 마찬가지다 해서 직접 뇌물죄로 본 겁니다.
아하. 예. 예. 아, 비덱스퍼스에 돈 들어간 거예요? 예.
단순 뇌물죄로 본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남는 부분이, 아니 그럼 뭐 이 삼성은 피해자야? 아니면 뭐 이렇게 뇌물죄 공범이야? 이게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은 수사를 좀 더 계속을 해보고 나머지 그룹들 있잖아요. 롯데도 있고 SK도 있고 이런 것들은 수사 진행 상황에 맞춰서 뇌물로 바꿀 수도 있지만 일단은 직권남용으로 가고 병행을 해서 나중에 재판과 수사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뇌물로 추가할 부분도 있을 거고 직권남용으로 그대로 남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공소장을 진행하면서 정리한다는 얘기인가요?
공소장 변경을 할 수도 있죠. 예.
변경을 하면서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그것이 권한이 특검 특검대로 재판을 따로 하잖아요.
일단 특검이 기소한,
특검과 이렇게 협조하면서 바꾸나요? 어떻게 되나요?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일단 수사를 특검만이 기소한 부분은 특검법에 따라서 특검이 공소유지를 하는데 검찰하고 조율을 하겠죠.
예.
근데 특검 많이 본 부분은 블랙리스트 이런 것들은 특검 많이 할 거고요.
그렇죠.
그렇지 않은 부분은 검찰과 조율을 해서 이번에 박 전 대통령을 수사를 하는데도 특검에서도 수사검사는 참여를 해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하지만 특검도 기존에 수사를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특검이 이 특수본에 특검도 들어온다.
네.
그게 합의가 됐나요?
그런 부분은 아마 합의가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된 걸로 알고 있다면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죠, 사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형사부하고 특수부하고 같이 하는 걸 원칙적으로 했거든요.
예.
하지만, 네.
형사 8부하고 특수 1부인데 첨단부는 안 들어가 있어요?
첨단부는 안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첨단부가 들어갈 가능성이 있었는데 첨단부는 지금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 수사를 집중하고 있고, 예.
처음엔 첨단부 들어간다고 발표 안 했더니. 아, 우병우. 야,
그러니까
대상이 좀 달라요.
잊지 말자.
달라지면, 예.
잊지 말자, 우병우.
네.
다시 보자, 우병우.
그러니까 지금 특검 검찰 복잡한 게 최순실의 경우에는 이미 검찰이 기소를 했고 특검이 추가 기소를 또 했고 해서 이제 복잡한데 이 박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아직 기소가 안 돼 있었던 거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특수본 2기가 1기 특수본에서 한 조사, 그리고 특검에서 한 조사, 그다음에 이제 한 번도 안 했던 대면 조사, 그리고 필요하다면 청와대 압수수색, 이것까지 다 종합을 해서 박 전 대통령을 기소는 한 번에 하는 거고요. 지금 여러 가지 복잡한 건 최순실 또는 이게 정말 이재용 부회장은 강요의 피해자냐, 뇌물 이 공여의 공범이냐, 이걸 이제 봐야 되는 거거든요.
삼성.
이건 이제 복합적이죠.
예.
그런데 한 가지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것은 헌재가 결정을 할 때 그 안에 보면 특검의 증거는 인용 자체를 안 했습니다.
예. 그렇죠.
위험하니까.
예.
반대쪽에서도 공격하고 가장 법리적으로.
기업의 재산권 침해까지만 갔었죠.
네. 그러니까 이제 검찰 걸 그대로 인용해서 이 기업의 재산권과 경영의 자유를 침해한 것이다. 재단을 만드는데 돈은 기업으로부터 내라 하고 인사권부터 아무것도 역할할 수 있는 참여의 여지가 없었다.
예.
그건 다 이 박 대통령과 최순실이 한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문제가 있는 거다. 직권남용으로 보면서 강요의 뉘앙스를 깔았거든요. 그건 이 일기 검찰의 수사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네.
예. 뉘앙스는 깔았지만 결국 그거에 대해서 특정을 하나도 안 했단 말이에요.
특정은 안 했습니다. 네.
특정을 하나도 안 했고요. 헌법재판소 결정문을 굉장히 보면 굉장히 조심하셨던 흔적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검찰의 수사에 영향을 끼치지 않기 위해서 확실하게 드러난 부분만 결정을 하고 명확하게 특검 수사 부분은 우리가 아예 보지도 않았다라고까지 지금 결정문에서 밝혀서 새로운 사항에 있어서는 지장을 안 받도록 해놓으셨습니다.
전반적으로. 명확하게.
몇 번 읽어봤어요, 그거를?
결정문 자체는 저는 그 결정문을 요약해서 거기에 나온 주요 문구들을 제 개인적으로 SNS에 국민들에게 서비스까지 했습니다.
예. 예. 저는 그거 한 11번쯤 읽어봤거든요. 요약본하고 원본 한두 번. 근데도 용어가 지금 머릿속에 맹맹맹맹 돌아요. 두 분이 하는 얘기.
많이 읽으신 거네요.
저는 직업이니까 한 세네 번 보면 알 수.
예. 아, 저도 직업이죠. 만주 변호사.
아. <laughs>
<laughs>
<laughs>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아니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여기서 이제 좀 풀리는 게 그때 특검에서 마지막에 조건부 기소 중지한다
네.
네.
라고 했다가 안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이제 왜 안 했냐를 궁금했는데 지금 보니까 조건부 기소 중지했으면 일정의 가이드라인을 쳐놓은 건데
네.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 풀어놓고
풀어놓은 거죠.
풀어놓았다는 거죠.
먹이는, 남에게는.
네.
네.
그렇게 돼서 특수본, 2기 특수본이 알아서 할 수 있게끔.
그렇죠.
특검도 검찰을 존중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야 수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오히려 나설 수 있다는 판단도 했으니까.
실제로 검찰의 여지가 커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테면 지금 특검이 앞으로 이제 수사 재판에도 다 관여를 하겠지만 박근혜 대통령의 죄와 관련해서는 전반적으로는 이제 검찰이 전반적으로 기소권을 가지고 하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2기 특검 얘기가 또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국회에서. 그래서 2기 특검이 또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된다면 뭐 예컨대 최순실 씨의 재산과 관련된 과거 재산 추적하는 문제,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형성됐는지, 뭐 박정희 전 대통령의 어떤 그 정치 자금 문제, 뭐 이런 문제까지도 다 들여다볼 수 있는지, 검찰 특검이 정말 그 70년대 적폐까지 다 청산을 할 수 있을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박 대통령 조사에서는 관련 수사를 이끌어온 이원석 중앙지검 특수 1부장이란 말이에요. 이분이 조금 고민에 빠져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수본 때는 강요죄로 최순실 씨를 기소를 했는데 특검에서는 뇌물죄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특검은 뇌물죄로 받고 우리는 강요죄로 받는데 지금 다시 박근혜 대통령을 뇌물죄로 보면 자기들이 일기 특수본 때 했던 수사를 부정하는 건 아닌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나가지는 않습니다.
최강욱 변호사가 그렇게 고쳐준다 때려줘야겠네. <laughs>
<laughs> 아니, 왜냐하면 이게 검찰이 뭐라고 그랬냐면 특검에서 뇌물로 본 것과 직권남용을 검찰에서 본 것이 사실관계가 다르지 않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에서 이번에 수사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그 표현을 썼습니다.
어디서요? 이번에 설명할 때, 아, 그랬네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집을 짓는데, 검찰이 집을 짓는데, 지난번에 집을 지을 때는 이 기초공사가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겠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를 돈이 건너갔다는 건 맞으니까 지금까지 밝혀진 요만큼으로 봤었을 때는 이거에 적용할 수 있는 법리가 직권남용밖에 없었고, 그 위에 블록이 하나 특검 수사다 보니까 더 올라가니까 2층 집이 됐네? 이제는 뇌물로 볼 수도 있다. 기초사실 관계가 달라진 건 하나도 없다.
최강욱 변호사가 똑같은 얘기는 내가 잘못 이해했네. <laughs> 결국 강요와 뇌물죄였지만 굳이 뇌물죄로 간다고 했고 일기 특수본의 수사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다.
아.
부정하는 건 아니고요. 또 검찰도 부담이 덜한 게요.
예.
법원이 영장을 발부해 줬잖아요. 법원이 어느 정도 사실관계를 소명이 됐다라고 봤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검찰 수사에 있어서도 상당 부분이 밝혀져 있고 해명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누구의 영장을 이재용.
이재용에 대해서.
아, 그래서 오늘 검찰이 이렇게 얘기했네. 이 부분은 즉답을 피하면서 하지만 두 사건은 같은 사건이다. 예. 그때는 기소공사만 했지 지금은 특검이 1층까지 올려놓은 같은 집이다.
네, 그렇습니다. 예.
원래 대통령을 기소하지 못하면서 검찰 1기가 수사 발표를 할 때 최종 수사 발표가 아니었고 중간 수사 발표하고 이영렬 서울중앙지검장이 발표하면서 뇌물 혐의도 조사하려고 했는데 특검이 발동하니까 특검으로 그 숙제를 이관한다라고 하는 거고, 특검은 그래서 간판 달자마자요.
예. 예. 아, 음,
12월 21일인데 뭐부터 했냐면 국민연금부터 쳤잖아요. 압수수색 제일 먼저 한 게. 그래서 기금운용본부 쳐서 본부장 소환하고 결국 문형표 당시 복지부 장관이 구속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재용 구속과 문형표 구속은 하나의 짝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 삼성은 우리 승계구도 만들어주세요. 합병하는 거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거기에 대주주가 이거 굉장히 위법한 상황으로 이것을 승인하는 절차를 거치고 알고 보니 그것은 청와대의 지시였다. 여기까지 확인됐고, 그러면 그 결과물로 만들어진 뇌물은 뭐냐?
예.
재단에 들어간 돈, 별도로 들어간 돈, 이건 최순실이 먹었다. 이렇게 확인됐으니까 이걸 맞추는 과정인데 그 당시에는 이재용 부회장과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세 번이나 독대한 사실을 검찰이 아직 확인을 못했던 상황이고, 특검은 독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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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대이지만 정황이 없네요.
음, 그렇죠.
날짜가 안 맞네요. 삼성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독대를 했었고, 말씀 자료가 그 전에 나왔고, 삼성에 대한 이 승계 지원해라. 난 얘기가 들어있었고, 네.
공정거래위원회 자료가 나왔고,
네. 그리고 그 외에도 또 뭐 SDI 이제 뭐 이 1000만 주 팔고 500만 주로 줄여줘라 등등이 나오면서 이게 종합적으로 이게 짜고 쳤네.
예,
이게 확인됐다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특검의 성과고, 그거를 추가해서 말씀하신 대로 기초공산 검찰 1기가 특검이 집을 지었고, 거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미장을 하면 그림은 끝.
예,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아, 음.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거 다른 것들을 따져볼 여지도 없이 그렇게 많아지는 거고, 두 번째는 그러면 삼성은 그러면 뇌물을 준 걸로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이 돼 있는데 이전에 검찰에서는 이거를 직권남용으로 봤기 때문에 피해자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최순실 씨가 삼성을 강요해서,
그렇죠. 마지못해 줬다.
마지못해 주는 자기들은 피해자다 해서 강요죄로 최순실 씨를 기소를 했는데 특검에서는 무슨 얘기냐?
피해자다. 예.
후계 승계 대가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뇌물죄다.
대가 관계가 있다. 예, 합병도 있었고 지주회사 설립도 있었고 뇌물죄로 봤는데
그때 뇌물죄는 직접 뇌물죄만 받나 제3자 뇌물죄 같이 섞여 있었나?
두 개로 나눠집니다. 뭐냐면 재단에 출연한 부분은 제3자 뇌물죄예요. 재단에 냈기 때문에 재단에 냈지만 대가 관계도 있었고 청탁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서 결국에는 뇌물이라는 거고, 최순실 씨를 직접적으로 지원해준 독일에서 계약한 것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최순실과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경제공동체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준 거나 마찬가지다 해서 직접 뇌물죄로 본 겁니다.
아하. 예. 예. 아, 비덱스퍼스에 돈 들어간 거예요? 예.
단순 뇌물죄로 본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남는 부분이, 아니 그럼 뭐 이 삼성은 피해자야? 아니면 뭐 이렇게 뇌물죄 공범이야?
이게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은 수사를 좀 더 계속을 해보고 나머지 그룹들 있잖아요. 롯데도 있고 SK도 있고 이런 것들은 수사 진행 상황에 맞춰서 뇌물로 바꿀 수도 있지만 일단은 직권남용으로 가고 병행을 해서 나중에 재판과 수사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뇌물로 추가할 부분도 있을 거고 직권남용으로 그대로 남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공소장을 진행하면서 정리한다는 얘기인가요?
공소장 변경을 할 수도 있죠. 예.
변경하면서 정리. 그 특수본 때 혐의, 그 다음에 특검 때 받은 혐의, 이게 13개거든요.
예.
주로 어떤 게 있고 이게 두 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시죠.
<laughs> 13개나 되다 보니까 저도 일일이 나열을 해도 어렵긴 합니다만 이제 특검에서 새롭게 밝혀진 부분은 블랙리스트와 관련한 부분이 일단 권한남용이 되는 것, 직권남용이 되는 것이고요.
예. 직권남용이, 예.
그 다음에 의료법 위반을 또 특검에서 밝혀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삼성에 대해서 이게 삼성으로부터 재단 출연금을 받은 것 더하기 최순실을 지원하게 한 부분도 뇌물로 받습니다.
아하.
그 부분이 5개가 특검에서 새롭게 밝혀진 부분이고요.
예.
그 이전에는 이제 주로 KT와 미르스포츠 관련해서 재단 출연금을 받은 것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인사청탁 부분 있지 않습니까?
예.
인사권을 남용을 해서 쫓아낸 부분도 있고, 새롭게 또 사기업의 인사권을 남용을 해서 그 자리에 앉도록 한 부분도 있고, 최순실 씨 정유라의 그 친구 아버지 도와주느라고 그다음에
예.
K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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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퍼레이션.
코퍼레이션.
코퍼레이션 쪽에 도와준 것도 있고, 광고회사 관련해서 광고회사 자리에 앉혔던 것도 있고, 광고회사 강탈을
수주를 따내는 것도.
네.
수주를 따내는 것도 있고, 광고회사 통째로 뺏으려고 한 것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 이제 제일 큰 건 삼성에 관한 뇌물입니다. 이거는 뇌물 액수가 특검에서 본 게 440억이에요.
433억이죠.
예, 그러면 특가법이 적용이 돼서 법정형이 10년 이상 무기징역까지 가능합니다.
하고, 그리고 이제 그것이 권한이 특검대로 재판을 따로 하잖아요.
일단 특검이 기소한,
특검과 이렇게 협조하면서 바꾸나요? 어떻게 되나요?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일단 수사를 특검만이 기소한 부분은 특검법에 따라서 특검이 공소유지를 하는데 검찰하고 조율을 하겠죠.
예.
근데 특검 많이 본 부분은 블랙리스트 이런 것들은 특검 많이 할 거고요.
그렇죠.
그렇지 않은 부분은 검찰과 조율을 해서 이번에 박 전 대통령을 수사를 하는데도 특검에서도 수사검사는 참여를 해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하지만 특검도 기존에 수사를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특검이 이 특수본에 특검도 들어온다.
네.
그게 합의가 됐나요?
그런 부분은 아마 합의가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된 걸로 알고 있다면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죠, 사실.
아.
왜냐하면